자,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 근데 갔다 오니까 음성 채널에 한 명이 더 들어와 있네요. 보우님이라고 그냥 그런 사람인가 보다 해주세요.
아니, 그런 사람이라뇨.
그 이상 소개할 게 없잖아 그럼. 자, 버프 먹은 오이개를 들었습니다.
또 버프 먹었어요.
와, 드디어 4명이 다 모였다.
버프랑 너프를 살짝 먹었는데요.
그게
버프 먹은 게 뭐냐면은 연사력이 빨라졌어요. 근데 너프 먹은 거는 탄 퍼짐이랑 그리고 사정거리가 짧아졌어요.
어, 뭐야?
연사력이 빨라졌다고? 너무 사기 아니야?
아, 잠깐만. 배터리 때문에
어?
홍진아로.
아,
튕겼어요.
자꾸 튕겨요.
아, 저 배터리 때문에, 아, 죄송합니다.
홀리.
저 잠만 배터리 충전하고 올게요.
범!
프로콘이요?
스위치요.
그럼 어떻게 보우님은 안 하시는 거예요? 아니, 못 하시는 건가?
배터리 충전 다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그냥 돈모드로 하면 되지 않아요?
저도 조절을
아니면은 그냥 그 스위치 자체에다가 충전기를 꼽아요.
어, 오, 그걸 생각 못했네.
헤, 나 똑똑하지.
어떻게 그 생각을 못 할 수가 있어. 아니, 난 선이 거슬려가지고 그러면 게임을 못 하겠어요. 뭐 이런 이유에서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아니 그냥 생각을 못 하신 거였어요?
나 천재죠?
천재라는 의미가 우리나라에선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말 그대로 진짜 똑똑한 기막힌 발상을 하는 천재 그 의미 그 자체고요. 하나는 옛날에 이게 줄임말로 유행했던 천하에 재수없는 놈이라고.
이게 언제적 건데요? 아, 틀딱.
나 때는 말이야.
아, 틀딱. 아, 개극혐 진짜. 아, 틀딱이야, 틀딱! 도망가자!
나는 이리님이 나보다 나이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틀리는 내가 아니라 이리님이 끼고 있는 게 아닐까요?
부러워요.
<laughs>
팩트 폭력도 폭력입니다.
팩트는 너무 비겁한가요? 그럼 정정당당하게 선동과 날조로 승부할까?
정정당당하게 성공과 날조로 승부하자.
<laughs>
아, 그들이.
저 엔잽 할게요, 엔잽.
네?
이거 음료수도 필요하잖아요.
아, 아니면 4명 다 엔젤? 이게 음료수가 개사기인 게 진짜 음료수 먹고 죽으면은 그냥 1초 만에 부활해버려가지고.
뭐예요? 그거?
네, 부활 단축 있고 이속 단축 있고 에너지 드링크 이거 통이 이제 쉴드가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뭐야?
또다시 10배다.
뭐야?
오, 미치.
오!
아, 왜 또?
뭐야? 야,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다.
스튜디오 헤드폰 스노 델타 스테레오 엔젤 그룹.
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음료수 파티를 보여주지.
음료수 드세요.
Thank you, sir.
음료수.
알았어, 음료수 리필.
오케이, 잡았고 음료수 이겨보는 거야 아주 그냥.
와, 죽었다. 그냥 바로 부활을 하는 나.
음료수 파티 가는 거야. 음료수 파티 프로토콜.
하나 더! 그렇지.
오, 이거 이기겠다.
음료수 하나 더 준비됐거든요.
아니 그냥 리스폰 킬까지 하러 가보는 거야.
음료수 모자르신 분 드세요.
안녕하세요.
헤드 컷! 안녕하세요.
아하하하하하.
반가워요.
트로피카나.
아, 이거 차 음료수 맛있죠?
<laughs> 애들 지금 빡쳤어 지금. <laughs> 애들 나오지를 못해.
아, 이거 개웃겨.
아,
죽어버렸어요. 하지만 바로 부활을 했어요. 근데 끝났어요.
저 이거 할래요. 이거.
그러면 1 음료수 3 와이퍼 어때?
이건 좀 반대로 해야 되지 않나?
3 음료수 1 와이퍼.
스튜디오 헤드폰 스노 델타 스트립 집단. <laughs>
맵이 똑같네, 계속. 자,
셔틀이.
자, 다들 음료수 받아가세요.
준비되었어요. 레드가 준비되었어요.
음료수 2개 먹었다. 그럼 2배 빨라지나? 그럼 좋을 텐데.
아, 뭐 중복 먹을 수가 있구나.
잡았다.
오, 예!
와, all kill.
와, 나이스.
와이프아웃!
음료수 하나 더 없나요?
해줘!
오케이!
와, 리필.
음료수 먹으러 갑니다.
리필 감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설탕 발작? 음료수가 이렇게 사기일 줄 누가 알았겠어.
저 원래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위로 좋더라고요.
아야, 전에 음료수를 먹어가지고 부활까지 1초.
뭐라. 아우, 씨, 메가폰 뭐야.
음료수!
나도 먹을래, 나도 먹을래. 예?
파블로. 저 비콘 부수는 그거.
저 이제
오케이, 잡았고.
죽어도 돼.
맛있다.
좋았다.
오이씨, 나이스.
으씨.
나이스.
오케이, all kill.
님들 어딨어요, 저? 음료수 드릴게요. 음료수 가져가세요.
오케이, 맛있어. 아, 나 살려.
어디가? 아, 나.
음료수!
음료수 냠냠.
나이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샤크라이드다. 아유, 아파라.
하지만 음료수라서 이제 금방 부활한다. <laughs> 1초 만에 부활한다.
애들 못 나와.
아, 허접. 아, 이 조합 아무도 못 막는다. 스튜디오 헤드폰 스노 델타 스트랩 집단.
<laughs> 스튜디오 델타 스트레 오징어 동호회.
뭐야, 저기도 어이, 너. 오케이!
트로피카나.
미쳐 날뛰어보는 거야.
이거 유사 인카모.
나이스 진행작도?
음료수 리필!
아이고야, 제가
리필 좋고.
엄청 빨라. 와, 시점도 겁나 빠르네.
아, 개사기야, 진짜. 아, 개재밌어, 나. 와이프아웃.
나이스, 전멸. 나이스.
이 조합.
예. 돌격.
잡았고.
이거 죽어도 스페셜 게이지 안 깎이나?
어예.
아, 캡톤 온다, 캡톤.
네, 그거 안 깎여요. 그거 음료수 마시고 죽으면 안 깎여요. 그래서 개 좋아.
너무 좋은데?
이거 거의 세 명이서 다 마시는데.
마시고 죽었어. 음료수 리필.
오케이, 나이스. 이겼다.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더블 킬.
자.
아, 근데 이거 좀 애매한데?
이거 모르겠는데?
이긴다. 오, 잠깐만, 이거
이거 좀 진 거 같은데? 이겼네?
이겼어.
이겼어.
모르겠네? 걔네 얼마나 열받을까?
이런 팀 조합도 이 오징어 이 문어.
아니네. 아, 13배 치면 재미.
스튜디오 헤드폰 스노 델타 스트립 진단.
너네 아무것도 없지?
너네 아무것도 없지?
걔네 왜 아무것도 없지?
아무것도 없지, 너네?
없다.
우린 집단이라고.
별것도 아닌 놈들아.
우리는 무려 통일된 집단이라고.
이 정도면 그냥 조커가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이고, 이걸 죽이지 못하네.
오케이, 설탕 발작 일어났다.
입맛에 죽을 겠어.
다시 한 번 더.
안녕.
안 그래도 오석 껴가지고 빠른데, 근데 이거 음료수 마시고 더 빨라 이게.
외길 아파요.
음료수!
좋아가지고.
음료수 먹고 죽어요.
으쌰! 음료수 먹고 죽어야 되는데, 아, 못 먹었어.
부활.
잠깐만.
아, 상대 꽤 하는데?
저 이거
아.
이리님 거기 가만히. 아, 저 마커가 있어?
점프를 못하겠네.
아, 상대 잘한다.
Y 잘한다, Y. 저 Y 잘한다.
자, 우리 한번 3초 만게임을 한번 보여줍시다.
네, 음료수 리필해야 돼. 음료수 리필해야 돼.
저 음료수 먹고 싶어요.
엔잽 싸움 이기기.
잠깐만, 그러면 벨레비아님 그냥 패스를 두 번이나 하는 거잖아요.
네.
아,
음료수! 자, 만게임을 보여줍시다.
음료수, 와, 음료수 3개.
보여주마, 만게임.
이기겠다, 이거.
오케이.
잠깐만요, 한번 해볼게요.
아!
아, 뭐야!